어린 왕자가 들려주는 놀라운 동물들의 사후세계 이야기, 동물들과 소통하는 아홉 살 소년 어린 왕자의 동물들의 사후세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가인 김태양군은 고차원에서 행성지구의 차원 상승을 위해 육화한 존재입니다. 생텍쥐페리가 만났던 실존 인물인 어린 왕자입니다.
제가 곤충과 새, 동물과 텔레파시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은 유리엘 대천사 덕분이에요. 유리엘 대천사는 제가 두 살 생일 때 찾아왔어요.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나요. 그때 유리엘 대천사는 낮과 밤에 수시로 빛으로 찾아왔어요. 그때부터 유리엘 대천사와 친구처럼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다섯 살 때 그날 식탁에 여러 개의 사과가 놓여 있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빛이 나는 사과가 있었어요. 저는 그 사과를 한 입 베어 먹었는데 그때부터 곤충과 새, 동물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답니다. 유리엘 대천사는 저에게 이런 능력을 준 것은 곤충이나 새, 동물이 위험할 때 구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해주었어요. 세상에는 저와 같은 아이들이 많아요. 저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곤충과 새, 동물이 죽으면 천국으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사실 죽는다는 표현도 맞지 않아요. 몸만 사라지고 영혼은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동물들이 가는 천국이 존재해요. 많은 사람이 함께하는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면 슬퍼하고 괴로워해요. 반려동물은 죽게 되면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돼요. 더 이상 질병으로 몸이 아프지 않고 밥을 굶는 일도 없어요. 슬픔과 고통, 외로움 이런 것들이 없는 동물 천국으로 가거든요. 몇 달 전에 우리와 함께 살던 반려견 땅콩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삼 년 전에 먼저 무지개 다리를 건넌 요크셔 테리어 종의 쥐방울이 땅콩이를 데리러 왔어요. 쥐방울은 땅콩이 옆에서 장난치면서 놀고 있었어요. 조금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땅콩이가 저와 아빠에게 그동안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땅콩이의 영혼이 몸을 빠져나왔고 쥐방울과 함께 보름달을 향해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어요. 저희 책을 읽는 많은 분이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동물들의 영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자주 북극에 있는 북극여우와 북극곰과도 이야기를 나누곤 해요. 텔레파시로 소통하기 때문에 거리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들은 저에게 계속 빙하가 녹고 있어서 무섭다고 해요. 얼마 못 살 거라고 해요. 그러면서 얼른 얼음이 녹았으면 좋겠다고도 해요. 이유를 물어보니 빨리 동물 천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저는 매일 땅콩이와 쥐방울이 동물 천국에서 황금과 보석으로 된 사료를 먹는 모습과 다른 동물들과 마법으로 그림도 그리고 달리기와 줄넘기 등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동물 천국에서는 천사들이 모든 동물을 세심하게 잘 보살펴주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 함께하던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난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무지개 다리를 건너려고 하는 반려동물도 있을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동물은 사람과 달리 자신이 떠날 때가 되면 마음의 준비를 하거든요. 반려동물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충만하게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더라도 추억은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저에게 곤충과 새, 동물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준 창조주님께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가이아 어머니와 가브리엘 대천사장과 유리엘 대천사, 라파엘 대천사, 미구엘 대천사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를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두 여동생 승리와 사랑에게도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어린 왕자 김태양, 어떤 새와 곤충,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나요?
세상의 모든 곤충과 새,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어요. 우리 아파트 단지가 아닌 다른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곤충이나 새들, 동물들과도 가능해요. 심지어 다른 나라에 있는 동물과도 대화할 수 있는데 요즘은 북극여우와 북극곰과도 대화하고 있어요. 매일 빙하가 녹아서 자기들이 죽을 것 같다고 텔레파시를 보내와요. 로블록스 게임 중에 입양하세요 하는 것이 있어요. 제가 매일 동생들과 즐겨하는 게임이에요. 여기에 북극여우와 북극곰 반려동물이 나옵니다. 그 반려동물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동물들과 대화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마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어야 해요. 생각이 많아서 마음이 복잡해질 땐 동물들과 대화가 안 돼요. 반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을 집중하고 있으면 여기저기서 곤충과 새들과 다양한 동물들의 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옵니다. 그들이 보내오는 소리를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신호나 텔레파시라고 할게요. 이렇게 표현하면 사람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온 세상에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의 소리가 들려요. 하지만 정신을 집중하면 정말 신기하게도 하나하나 소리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십만 가지 이상의 소리가 소음처럼 들리지만 제가 원하는 곤충이나 동물의 소리만 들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항상 동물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가끔 저도 속상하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마음이 복잡해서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동물들의 소리가 안 들려요.
동물이 가는 천국이 따로 있나요?
네, 당연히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가는 천국으로 가고 동물이 죽으면 동물이 가는 천국에 가요. 그런데 죽으면 바로 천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가기 전에 중간에 들르는 휴게실 같은 곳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멀리 갈 때 고속도로 중간에 있는 휴게소에 들렀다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휴게소가 있는 이유는 동물 천국이 있는 곳까지는 너무 멀기 때문이에요.